오늘 커버할 차는 이 1964년 포드 페어레인이라는 차고요. 뒤에 앉아 계신 분이 사장님이신데, 아니 오너신데 제가 좀 이따가 커버하도록 할게요. 차 아주 독특하죠? 이 차의 독특한 점, 왜 저의 눈길을 끌었냐면, 이제 뒤에 와서 보시면은 알겠지만 뒤에 nitro oxide라는 것을 사용해서 여러분들 게임에서 부스터 할 때 보셨잖아요. 그걸 사용해서 연결하는 이 연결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차 재밌어 하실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갖고 왔어요. 이 독특한 점은 뭐냐면 이 가운데 있는 이 박스, 이걸 fuel cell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요즘에 생각하는 수소 fuel cell 그거가 아니고 기름통을 위로 꺼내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square로 만드는데 이것을 이제 fuel cell이라고 보통 해요. 아무튼 요런 차고요. 요게 어디로 가는지 엔진룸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저씨가 이거 12년 전에 이제 썩은 차를 갖고 와가지고 싹 restore 해가지고 만든 차라고 하니까 색칠 보시면은 다 여기 색칠 다시 한 거 다 보이시죠? Restoration이라고 하는데 다 복원한 거고요. 이게 이제 브레이크 실린더죠. 이제 옛날에는 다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보시면은 뭐 이런 차들 다 이런 식이죠. 옛날 차들은 브레이크 실린더가 다 이런 식이에요. 요즘 같은 이런 식의 차들, 이런 플라스틱 통을 쓰지 않고요. 옛날 차들은 다 이런 식의 브레이크 실린더 reserve 통을 가지고 있었어요. 요걸 열면은 이 안에 이제 볼 수 있게끔. 그리고 실린더 나가는 거고, 그다음에 shock tower. 이거는 물어보니까 factory에서 1964년도에 만들 때 벌써 이렇게 만들어질 거를 색칠만 한 거라고 합니다. Stability bar죠. 그리고 물어봤더니 아저씨가 이 엔진이 너무 토크가 세가지고 트위스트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엔진을 mount 할 수 있는 엔진 rubber, 지금 요즘에 나오는 그 미미라고 하는 엔진 mount는 저 밑에 있는데 요런 게 이제 있는 거고요. 아저씨가 추가를 하신 거고, 그 다음에 뭐 보면 뭐 여러 가지 디테일이 있죠. Air intake 흡기에 위에 <laughs> 아저씨가 이런 장난쳐놨고, 이게 1964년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거 스프링 보이시나요? 이런 게 뭐냐면은 이게 자동으로 이제 lift를 도와주는 거. 대단하죠. 옛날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optimal 아마 배터리 regen한 거고, 그 다음에 뭐 보여드릴 게 뭐가 있나. 여기 보시면은 요즘에 보이는 serpentine belt라고 하는 그 액세서리 벨트가 굉장히 얇은 걸 볼 수 있죠. 손가락보다 얇죠. 옛날 방식은 저렇고, 그게 이게 팬을 돌리는 거고요. 엔진이 팬을 돌려서 이걸 이제 앞에 있는 라디에이터를 cooling 해주는 거고, 저게 뭘 돌리냐, 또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alternator를 돌리게 돼 있죠. 그죠? Alternator 보이시나요, 여기? 이 alternator를 돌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밑에, 제일 밑에 뭘 돌리냐? Water pump를 돌려서 water pump에서 나온 물이 어디로 가느냐? 저 아래 검은 걸로 들어가서 이제 이쪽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엔진 블락을 식혀주는 거, 엔진을 식혀주시고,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배전 라인은 뭐 1, 2, 3, 4, 여기 5, 6, 7, 8 나온 거 보면은 이제 8기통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고, 뒤에서 보셨던 그 nitro oxide는 어디로 오느냐? 그 라인을 보시면 여기서 여기로 오네요. 여기, 그죠? 여기를 보시죠. 이렇게 오면은 요거가 이제 들어가서 흡기 쪽으로 일로 들어가는 거죠. 일로 nitro oxide를 쏴주는 거고, 일반 기름은 이쪽으로 쏴주는 겁니다. 이렇게 기름이 들어와서 이쪽으로 기름이 들어와서 이제 여기 솔레노이드를 해가지고 들어가는 거죠. 기름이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이쪽 4기통 저쪽 4기통으로 들어가는 거죠. 저거를 그러면은 계속 이거를 nitrogen을 쏴줘야 되느냐? 어떻게 쏘느냐? 물어봤더니 아저씨가 이거 열어봐도 된다 그러시네요. You say I can open door, right? Thank you. 이렇게 오픈하면 아저씨가 너무 친절하시게 저한테 유튜버니까 마음대로 찍으라고 그러셔서 너무 감사하게도. 보면 알겠지만 shifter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shifter가 보이시죠? 이 shifter가 여기에 검은 버튼을 누르게 돼 있어요. 그죠? 검은 버튼을 누르고 밟으면 질소를 쏴주는 거예요. 순간 boost를 해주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 기어는 shift는 보이시지만 3단 기어로 돼 있고요. 1964년인데 이게 자동 기어라는 거, auto transmission이라는 거 3단으로 돼 있고, 제일 아래가 1단, 위에가 2단, 그 다음에 지금 포지션이 아마 3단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게이지 같은 게 있죠. 여기 오일 게이지, oil pressure gauge가 있고, water gauge, 그 다음에 fuel gauge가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드래그 레이싱 같은 거 할 때 빨리 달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보강장치라든지 이런 거 이제 케이지를 잘 설계해 놓은 게 보이고요. 어휴, 배터리도 짱짱하죠? <laughs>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뭘 궁금해 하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가보시면은 아까 전에 이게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게 요런 것들이 아까 oil pressure, 엔진에 있는 oil pressure를 감지하는 장치입니다. 그 다음에 뭐 보시다시피 엔진 필터는 뭐 요즘 거 그냥 갖다 써도 어차피 필터는 다 똑같은 거니까. 그 다음에 dipstick 게이지 보이고요. 그죠? 근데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해서 타이어를 만든 거고요. 브레이크는 캘리퍼죠. 요즘 방식의 캘리퍼, 그죠? 옛날 차들은 다 드럼이었는데 이제 다 바꾸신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차를 만든 겁니다. 1964년 페어레인. 이제 오너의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할까요? I see there is even more nitrogen can in front of those shifter.
No, that's a fire extinguisher.
Oh, that's a fire extinguisher. Okay, thank you. 저 안에 있는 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저거는 소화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클러치가 없는 모습이죠, 그죠? 브레이크랑 가속 페달만 있는 거죠, 그죠? 아, 그 다음에 nitrogen을 키고 끄는 거 스위치가 여기 또 있네요, 그죠?
So in order to putting on nitro oxide, you said you have to switch this one on and then press the button, right?
Right, right.
I think you dropped it.
Switch it. Switch this button right here. Switch it up. Press that black button on the shift.
Oh, so without the switch on, it's not going to do anything there.
No, it's not going to be activated.
How'd you get in and out? It's going to be pretty tough to get in and out with this one.
Just roll over the roll cage.
<laughs>
Just push over the top of the roll cage.
Okay. What's the power that you can put out?
Horsepower, I put out about 450, and then I shoot 150 shot of nitrous.
450 for the regular gasoline, and then with the
Gasoline, yeah, gasoline. 150 shot of nitrous gives it another 150, so probably about 600 horse.
600 horsepower for it. Okay.
Yeah, right around there.
Oh, this is your company?
No, that's the company, just a car company.
Oh,
That's thing. My name's Mario.
Mario. Thank you.
Yeah, Mario.
Your name is here, right?
Yeah.
Mario La.
You might tell him I might be selling the car.
<laughs> How much is this car? Yeah.
Oh, <laughs> I couldn't, I don't know.
<laughs>
I'd probably say probably 35, 40.
Okay, 35, 40.
Yep. I know that people like to buy them overseas and stuff, but I haven't decided yet. I might sell it. You might tell them that the car might be up for sale.
Yeah, I'll say that. So this is RPM gauge?
Yes, yep, that's a tachometer. That's the tach.
Oh, because you don't have a tachometer on the main dash.
No.
Okay.
That's the tachometer. Keeps the revolutions of the motor.
Uh-huh.
As the motor's going down the road, it keeps like 3,000, 4,000 RPM.
Yep.
Or when you step on the gas, it runs up to about 5,500 RPM.
Yep. This is your mechanical the glass.
Yep, yep. Roll up and down.
The old school. You haven't changed to the electric, huh?
No, no, I'm not doing that.
<laughs>
I'm keeping it all. I want to keep it all original.
Thank you. So I see that you changed the caliper on this side, right?
Yes, yes, it's got disc brakes on it. It's got disc brakes.
Disc brake on it, but this one is drums in it, right?
Drums in the back. Yeah, most of them are like that on these old cars.
Yeah. I never seen a disc brake on the old car, so yeah,
Yeah, disc brakes because they're better to front, better stop.
yeah, because it's a 600 horsepower, you gotta stop fast, right?
And in '64 they were all drums. They had drums in the front, drums, and they were wide.
Mm-hmm. Yep.
And they had to open like this where calipers suck in, you know.
Yep.
So,
That's right. Thank you.
well, no, thank you for doing the video. I appreciate it.
<laughs>
I appreciate it much.
Thank you.
What's your?
Oh, so what about this one? This one is a reservoir tank for the,
Yeah, that's really like that. If the radiator overheats, it goes in there.
yeah, ready overheats and it overflow, right?
Yep, yep.
How'd you refill this?
You don't have to refill it. You put water in up here on top.
In here, right?
Yeah, if it overflows, it goes.
Okay, so this one just a reservoir tank, you never drain out, right?
No, no, no.
Okay. Thank you so much.
What's your video channel?
And my video channel is a Korean one. I don't know whether you're gonna, I'm gonna show you, but hey, this is Mario with the 1964 Ford Fairlane.
Mario.
Thank you. And thanks for watching.
Thank you.
Bye-bye.
Right. Yeah.